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전략실입니다. 오늘 주식전략실에서 준비한 주제는 제약바이오는 그냥 딱 한 종목만 보세요. 팔월 무섭게 올라갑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곧 팔월 달에 실적 발표를 준비하고 있는 제약바이오 기업들 중에서 가장 저평가받았다라고 생각되는 종목을 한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해당 종목은 이번 연도 유월 본격적인 공장에서 새로운 어, 약품에 대한 생산 승인을 받게 되면서 본격적인 매출이 이번 이 분기, 삼 분기에 어, 반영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떤 기업인지 어, 여러분들께 하나씩 하나씩 바닥 찍고 이제 실적이 좀 악화됐었다가 바닥 찍고 본격적인 성장을 시작하는 오늘의 기업 하나씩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청하시면서 어떤 종목인지 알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저희 항상 어, 주식 전략실을 항상 사랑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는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무료 자료집들을 무료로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저희 투자자문에서 준비한 하반기 대세상승 자료집이 있습니다. 우주, 로봇, 자율주행, 풍력, 태양광까지 가장 주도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되는 종목 두 가지씩을 섹터마다 골라서 정해놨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종목도 저희가 다음 자료집을 통해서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무료로 다양한 자료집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모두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우리 십만 명의 구독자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종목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관심 종목에 넣어갈 만한 종목 하나씩 설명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말 그대로 제약바이오 기업인데요. 그들 중에서 특히나 요즘에 저평가받은 제약바이오 기업이 없다 보니까 찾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다가 딱 한 종목이 좀 눈에 들어왔는데요. 특히나 팔월 달부터 실적 발표 시즌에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죠. 바로 종목은 삼진제약이라는 기업입니다. 이 도대체 삼진제약이라는 기업은 뭘 하는 기업이냐라고 하면 이제 곧 어, 팔월 십구일에 실적 발표를 진행하게 되는데 이제 원래는 게보린을 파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다들 알고 계시죠? 게보린. 어, 워낙에 유명해가지고 광고로서 많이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과거부터 성장세가 그래서 어마무시하게 강력했어요. 이천십 년도 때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 년, 어, 십구 년까지 정말 고속 성장을 달리면서 대세 상승을 한 기업이 바로 이 게보린이다라고, 뭐 게보린 판매하는 삼진제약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해당 기업은요, 어, 최근 들어서 과거에 꾸죽 성장을 하다가 한번 꺾였었습니다. 주가 상태를 보시면 대세 성장을 하다가 한번 꺾이기 시작한 거 보이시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미지에도 큰 타격을 입게 되면서 주가가 폭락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거의 육만 원대까지 하던 기업이 최근 들어서 거의 반의 반토막이 나면서 이만 원대를 겨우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성장세가 나올 때, 고속 성장을 나올 때는 이해가 되는데 어, 어떻게 어, 이렇게 무너질 수 있었냐? 이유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어, 이 사건 때문인데요. 삼신, 삼진제약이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 주가가 폭락하게 됐는데 이유는 바로 분식회계 때문입니다. 어, 분식회계 등 뭐 다양한 세무조사들을 통해서 예, 이제 벌금을 때려 맞았기 때문인데 삼신제약의 부실회계 등을, 등으로 끊임없이 잡음이 이어졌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일월 서울지방국세청으로부터 세무조사를 어, 받았는데 추징금 약 이백이십일억 원을 부과받았다는 공시를 내놨습니다. 삼신제약은 지난 팔 년간 이미 세 차례의 세무조사를 받았는데 먼저 이천십일 년도 집행된 국세청 세무조사에서 회계장부 오류 등으로 팔십오억 원, 어, 그리고 이후에 이천십삼 년도 법인세 관련 세무조사를 받은 이후 백삼십이억 원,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 백삼십이억 원 추징금에 대한 가산세로, 어, 지금 현재 이십팔억 원을 추가로, 어, 납부하기도 했습니다. 확실히 예, 반복되는 회계 논란 속에서 기업의 신뢰도가 하락하기 시작했고요. 그로 인해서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기업은 멈춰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진제약을 둘러싼 잡음이 끊이지 않다. 이, 이 회사를 십팔 년간 이끈 제약업계 최장수 씨이오인 이성우 전 사장의 장기 집권 허점이 드러난 것이 아니냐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런 소리가 나오자 이십, 이천십구 년도 초 삼진제약을 이끌어온 인물이 최근 들어 그 지금 이천 어, 최근 그, 그 최근 들어서 이천 년도 되기 전에, 어, 퇴임을 했습니다. 이후 어, 경영 악화까지 이어지면서 주가가 하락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미지를 버리고 여태까지 광고로 잘 성장해오던 기업이 이 워낙에 이 분식회계로 인해서 세무조사 때려맞고 그를 이끌었던 그 뭐 문제가 있긴 했지만 결국 기업을 잘 이끌었기 때문에 매출이 성장했겠죠. 어, 성장을 이끌었었던 인물이 결국 퇴임하게 되면서 무너져 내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기업 자체가 아예 망가지고 적자가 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분명한 건 성장세가 꺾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정말 고속 성장했거든요. 뭐 칠천 원대에서 육만 원까지 갔으니까 우리가 정말 기대하는 제약바이오의 수익이죠. 굉장히 고속 성장, 뭐 여섯 배가량 급등하는 모습, 여섯 배, 일곱 배가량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힘이 없이 최근에 조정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럼, 어, 이 기업이 그럼 그 문제가 그 이제 정말 다시는 성장할 수 없냐? 아닙니다. 성장의 자리를 가져가기 위해서 다시 바닥에서부터 제대로 준비했는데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준비했냐 좀 봐야겠죠. 어, 이천이십일 년부터 정상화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삼신제약을 둘러, 어, 그 요, 요 정상화 작업을 좀 시작했는데요.
요 밑에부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오송공장을 새롭게 구축해서 주사제동으로 새로 구축하고 원료 어, 생산 공장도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먹거리를 제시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예, 약품들을 만들 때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뭐 주사제라든가, 뭐 여긴 제가 잘못 넣었네요. 주사제라든가 아니면 바이알, 병에 담는다라든가 뭐 다양한 방식으로 생산을 하는데, 특히나 가장 요즘 인기 있는 것은 주사제입니다. 어차피 바이알 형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작은 유리 통 안에 넣어놔도 결국에는 여기를 주사기로 찔러가지고 이 약품을 뽑아내야 되거든요. 근데 중간에 어떻게든 뭐 안전하게 한다고 해도 오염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장 어 지금 현재 어 의사들이라든가 간호사분들, 의료계에 있으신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방법이 깨끗하게 잘 어 향균 처리돼서 애초에 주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약품들입니다. 특히나 주사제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상황으로 현재 시장이 좀 많이 흘러가고 있거든요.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국내에서도 이제 뭐 보통 적응증이라고 하죠. 예, 이런 다양한 방식으로 특허권을 늘리는 방식들이 많이 어, 유행을 하고 있어서 이런 주사제를 만들 수 있을 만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도 많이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공장이 제대로 가동되지는 않았어요. 어, 가동이 되긴 했고 뭐 나쁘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폭발적인 성장세를 만들어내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본격적인 매출의 회복이 예상되는 시그널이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삼진제약은 오송공장 주사제동 생산시설이 지난 식약처로부터, 이게 만든다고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거든요. 보통 이제 의약품 같은 경우는 식약처의 승인을 받아야지 생산 가능합니다. 식약처로부터 지엠피, 어, 의약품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의 적합 인증을 승인받았습니다. 드디어 생산할 수 있게 된 거죠. 이에 따라 오송공장 주사제동은 연간 칠백사십만 액상 바이알 주사제, 그리고 사백만 분말 바이알 주사제, 그리고 이백삼, 아, 이천삼백만 앰플 주사제의 생산이 가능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삼진제약은 현재 남향 공장에서 생산 중인 주사제를 오송 공장으로 품목 이전 허가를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이게 진짜 정말 정상화되고 있죠. 이때 돈 많이 들여가지고 이제 공장 지었거든요. 예, 몇백억 들여가지고 공장 지었는데 제대로 안 돌아가다가 드디어 식약처 승인을 받게 되면서 폭발적인 생산이 가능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올해 말 예정된 주사제 품목 허가, 허가가 이전이, 이전에 완료되면 이천이십오 년 목표로 유럽 지엠피 인증을 받기 위한 절차에 도입한다고 합니다. 이게 본격적으로 지엠피를 해외에 수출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어, 이를 바탕으로 해서 해외 주사제 시장 진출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고 해요. 이제 보통 이제 이 삼진제약 같은 경우에 내수에 치장된, 치중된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어, 그랬는데 최근에는 해외까지 진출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장 생산량을 더 늘릴 수 있을 만한 인증받았고 해외 어, 판매까지 진행될 수 있게 이번 연말까지 완료가 되면 정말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으로 탈바꿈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번 연도 유월 달에 승인이 난 내용이라서 여러분들께서 기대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도대체 이제 보면 그 정말 이제 의미가 있는 성장이 회복이 나왔느냐? 슬슬 이제 작년부터 좀 신호가 들어오고 있기 시작했거든요. 이거 생산, 어, 주사제 생산 자체가 늘어난 게 굉장히 긍정적인 게, 이제 보시면 이게 왼쪽에 보이시는 게 어, 왼쪽에 보이시는 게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도 현재 매출입니다. 이건 이천이십오 년도, 이십오 년도 일 분기 매출이죠. 당연히 매출만 놓고 보면은 당연히 이건 일 분기를 한 거고 요거는 사 분기를, 어, 더한 거기 때문에 하, 일, 이, 삼, 사 분기를 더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매출, 왼쪽이 매출이 더 높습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비중이에요. 매출 비중을 봐야 될 것 같은데 보는, 보면 재밌는 게, 어, 꽤나 개선이 되고 다각, 사업을 다각화시키면서 다각화된 사업들에서 성과가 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다른 게 뭐냐면, 먼저 그 지금 현재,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주사제, 주사제의 비율이 어, 지금은 십육 점 구 퍼센트, 어, 지금 주사제의 비율이 십육 점 팔 퍼센트, 십육 점 팔 퍼센트, 십육 점 구 퍼센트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는 모습들을 꽤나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이 주사제가 앞으로 더욱더 큰 성장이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더 긍정적인 게 뭐냐면 왼쪽에 보시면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해서 하루엔진이라는 게 있는데요. 하루엔진의 매출이 급속도로 늘었습니다. 십 퍼센트까지 비중이 늘어나는 모습이었거든요. 원래는 건강기능식품하고 원료의약품을 함께 묶어 있었어요. 이게 합쳐서 십육 퍼센트였거든요. 원료의약품이 육 점 팔 퍼센트죠. 사실 원료의약품이 더 납품됐다는 이야기는 없었기 때문에 기존에는 한 육 점 육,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됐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그런 부분을 살펴봤을 때, 어, 오, 그, 이, 이 부분이 좀 분리돼서, 분리돼서 써졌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최근 들어서 건강기능식품의 판매량이 이제 편의점 판매량도 증가하게 되면서 좀 적극 진출하게 되면서 크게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이 매력적으로 성장하는 타이밍이 곧 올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에서도 매출 잘 내고 주사제 이번에 통과를 통해서도 추가적인 성장까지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서 저점 찍고 반등 상승하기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제약바이오 같은 기업들은 주가 자체가 제약바이오 같은 기업들은 주가 자체가 항상 금리 인하 때 호재성 뉴스를 보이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자연스럽게 어, 주가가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함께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러면 어 근데 여기까지 이해됐는데 여기 최근에 제약바이오 악재 있지 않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트럼프의 특히나 약가인하 정책하고요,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에 문제가 있지 않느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어 이건 미국 얘기입니다. 미국에 수출을 하거나 미국에서 생산을 하는 기업들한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삼진제약은 내수 중심의 어 지금 내수 중심의 그 지금 현재 어 구조로 만들어져 있고요. 기업 수출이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매출 비중을 보면 거의 내수 위주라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그죠? 어, 수출도 일부 조금씩 나가긴 합니다. 아예 안 나가진 않아요. 근데 내수하고 이제 수출하고 비교해 보면 뭐 압도적인 차이로 거의 대부분의 약품들이 다 어디서 판매된다? 바로 예, 지금 현재 내수에서 판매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심지어 뭐 그 이외에 기타 상품, 뭐 지금 건강 보조식품 같은 경우에도 다 내수를 중심으로 해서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내수 중심의 기업이기 때문에 이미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외 진출을 현재 준비하고 있긴 한데요. 그게 미국이 아니라 앞서 보셨듯이 뭘 준비하고 있죠? 에, 주사제, 뭐 주사제 이런 제품들을 바로 유럽에 어, 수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사실상 유럽 허가를 받으면서 유럽 수출을 준비하고 있어서 사실 미국의 규제에는 딱히 큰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흐름들이 이어졌을 때 어, 다시 긍정적으로 주가가 어, 바닥을 찍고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앞으로 어, 실적 개선 회복을 통해서 추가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삼진 삼화제약, 어, 삼화제약 어, 지금 현재 매출 전망은 어떠냐 봐야겠죠. 뭐 제가 중간에 뭐 이름을 잘못 어, 아 죄송합니다. 이게 어, 삼진제약 삼진제약 어, 어떻게 되냐 뭐 요걸 봐야겠죠. 제가 이름을 좀 잘못 불렀네요. 그죠? 저, 잘못 적었네요. 삼진제약 어떠냐 좀 봐야겠죠. 매출 비중을 보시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어, 좀 흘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매출도 꾸준히 성장하고 특히나 영업이익도 꾸준히 개선된다라고 나오는데 이게 요, 이게 언제 거냐면 이천이십오 년도 이번 연도 오월 달에 나온 컨센서스거든요. 이번 달 오월 달에 나온 컨센서스는 앞서 말씀드렸던 유월 달에 어, 바이알, 그러니까 주사제 그 승인, 식약처의 승인이 반영되지 않았었어요. 이게 반영되기 시작한다면 매출하고 영업이익은 추가적인 개선이 더 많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연말까지 뭘 준비한다고 했죠? 유럽 수출을 위해서 최종 추가적인 승인을 준비한다고 했죠. 이것까지 이제 통과가 되고 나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통과에 대한 가능, 그 매출 성장에 대한 가능성이 좀 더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들 중에서 유일하게 다시 바닥에서부터 회복을 시작하는 기업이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삼진제약이고, 이 삼진제약이 추가적인 성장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기대가 되니까 관심 넣어두시고 계속해서 함께 지켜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차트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어, 여러분께 매수 전략도 정해드릴게요. 자, 차트 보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이름을 잘못 적어드린 거 정말 죄송합니다. 저 종목 이름이 이제 너무 비슷해가지고 예, 제가 잘못 적었네요.
자, 우선 앞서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이게 한번 저력이 있는 기업입니다. 저점 대비해서 거의 육백 퍼센트의 성장세를 한번 보여준 적이 있는 기업이거든요. 이번에도 이제 바닥을 잡고 이제 회복을, 어, 만들었고, 회복을 만든 뒤에 본격적인 이제 해외 오송 공장이 본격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회복세를 시작하니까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현재 자리부터 시작해서 유럽 승인까지 이어지면은 주가 상승 파동이 꽤나 잘 나올 수 있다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많은 것 바라지 않고 솔직히 말해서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 급락을 시작한 자리, 어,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어, 지금 이제 직전 고점을 찍었던 자리가 지금은 직전 고점 여기 해당 자리 보면 이천이십 년도 급락을 시작한 매물대를 절 다 뚫긴 좀 어렵다고 보고 있고요. 어, 지금 이제 최근 들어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 급락했다가 반등을 시킨, 어, 구간으로 따지면 한 삼만 원, 삼만 천 원대가 가장, 어, 적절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욕심 없이 게보린이라는 탄탄한 매출처가 존재하고요. 존재하는 상태에서 추가적인 매출처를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라서 여러분들께서 본격적인 회복의 가능성이 꽤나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어, 이해되셨죠? 좋습니다. 요 정도까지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삼진제약이 또 뭘 하고 있는데 이제 요거까지는 이제 가장 중요해 보이진 않아서 당장에 뭐 매출이 될 것 같지 않아서 준비하진 않았는데 간단하게 언급만 해드리면 최근 들어서, 어, 삼진제약이, 어, 최근 기술 수출이 많이 유행하고 있잖아요. 기술 수출을 위해서 현재 새로운, 어, 약품들을 생산하고 생산을 그, 그 연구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이 삼진제약이 추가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서 기술 수출까지 준비하고 있다 정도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다 이게 그래도 기업이 한번 망가졌는데도 볼 수 있는 게 게보린 잘 팔려서 그렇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앞서 말씀, 앞서 보여드렸던 매출 비중에서 결국에는 이, 이 탄탄한, 탄탄한 그래도 탄탄하게 이제 항혈전, 소염진통제 요, 요 라인업이 이미 오십 퍼센트 매출 비중을 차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투자가 가능한 거거든요. 이제 드디어 투자, 투자했던 것들이 빛을 보기 시작했으니까 추가적인 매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간단하게 여기까지 해당 종목에 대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요. 추가적인 더 많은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하반기 대세 상승 자료집 만들어놨습니다. 사실 삼진제약은 뭐 다른 묵직한 기업들에 비해서 주가가 뭐 많이 올라간 편이라기보단 저평가받아서 추천드린 거고요. 어, 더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은 해당 자료집에 만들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자료집 꼭 얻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자료집은 어디서 얻어갈 수 있냐? 바로 이재진의, 어, 주식전략실이라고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얻어갈 수 있는데요. 검색창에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 바로 이재진의 주식전략실이라고 검색하시면, 에, 제 어플리케이션이 나옵니다.
어, 주식전략실이라고 직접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주식전략실 나오고요. 아이폰 사용하신 분들도 동일하게 주식전략실 나오니까 어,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운로드 받고 들어오시면 어떤 게 나, 있느냐라고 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주식전략실 메인 화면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실 수 있는 건 크게 네 가지인데요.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주식전략실에서는 첫 번째, 어, 자료집. 왼쪽에 보이시는 항상 말씀드렸던 이런 꾸준한 자료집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어, 지금 이제 매일 일일 급등 추천주, 시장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차트가 예쁜 종목들을 말씀드리고 있-, 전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매일 아침 주요 뉴스 플러스 관련주 정리, 장 시작 전에 딱 십 분 전에 여러분들께서 미리 한번 읽고 들어가면 좋은 정보와 주요 뉴스들을 몇십 개의 뉴스들 중에서 가장 괜찮아 보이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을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흐름을 한번 알고 가면 어, 왜 급등한지를 알기 때문에 시장 흐름을 파악하기 굉장히 좋겠죠. 이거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빠르게 먼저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장 마감 이후 어, 시장의 주도주 종목이 뭐였는지, 뭐 요건, 어, 우리가 끝나가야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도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에 대한 흐름을 전부 다, 어, 흐름을 다 아실 수 있게 매일매일 업데이트해서 드려요. 이건 사실 대단한 정보라기보다는 매일매일 봐야 되는 정보입니다. 그냥 매일매일 봐-, 보고 습관처럼 봐야 시장에서 대응하기 훨씬 좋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보고 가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이해되셨죠? 예, 해당 흐름이 나온다. 아, 해당 자료를 무료로 드린다를 설명드리고, 저희 어플리케이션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뭐 로그인 뭐 이런 것들 다 빼버렸습니다. 아이디 만들고 뭐 이런 거 쓸데없는 거 없이 그냥 어플리케이션만 다운로드 받으시면 백 퍼센트 모든 자료를 무료로 보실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만들어놨고요. 뭐 특히나 핸드폰 번호 이런 거 요구 절대 안 합니다. 핸드폰 번호 요구하는 유튜브 채널 있죠. 그런데 개인정보 싹 다 넘어가면 개인정보 다 털려나가고 개인정보 팔려나가면서 어, 여러분들 이제 계좌 망가지고 그, 그 여러분들 이제 핸드폰에 쓸, 쓸데없는 어, 지금 이제 뭐 그 스팸 문자, 스팸 전화 많이 옵니다. 그런 일 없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런 거 싹 다 빼버렸어요. 최근에는 아예 없어도 되겠다 싶어서 아예 제외시켜버렸습니다. 그냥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습관처럼 저희가 올려드린 자료 보실 수 있게 쭉 열어놨으니까요. 안심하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다음 영상도 준비해 보도록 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